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의 끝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그리고 보라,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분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러니 너희는 높은 데에서 오는 힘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베타니아 근처까지 데리고 나가신 다음 손을 드시어 그들에게 강복하셨다. 이렇게 강복하시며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들은 예수님께 경배하고 나서 크게 기뻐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줄곧 성전에서 하느님을 찬미하며 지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알렐루야 복음 환호송 하기 전에 우리가 성령 강림 대축일에 부르는 성령 송가를 이렇게 응송했는데요. 우리에게 주님 승천 대축일 부활 후 40일의 날은 지난 이렇게 목요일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그 목요일에서부터 다음 주 주일인 성령 강림 대축일 전까지 9일간의 이렇게 9일 기도를 이렇게 성령 송가로 이렇게 바치게 되는데, 우리가 많은 신앙생활 안에서 9일 기도라고 말하는 그 9일 기도가 여기에서 이렇게 유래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르시고 나서 그분께서 보내시는 성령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의 기도로서의 9일을 이렇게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9일 기도는 무언가를 청할 때, 무언가를 기다릴 때 이렇게 통상 이렇게 9일 기도라고 해서 많이 바치곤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승천 사건은 부활로부터 40일 후에 일어나는 일로 전해지고 있는데, 이 40이라는 숫자도 성경에서 여러 가지로 많은 의미를 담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유혹을 받으신 40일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쉽게는 사순시기 40일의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또 여러 곳에서 이 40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많은 특별한 의미를 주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님의 승천 사건은 바로 그 40일이라는 특별함의 시간을 우리가 돌아보게 합니다. 지난 부활의 여정, 부활의 시간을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으로 살았는지를 돌아보도록 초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긴 했지만 그 부활의 삶이 온전히 우리의 삶이 되지는 못했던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어딘가 모르게 부활이 아닌 여전히 사순과 같은 시간, 아니면 그냥 몸이 건조하고 아무런 감정이 없는 그런 시간들을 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주님의 승천 사건은 다시금 우리가 지난 시간에 부활의 여정의 삶을 돌아보고 진정한 부활의 삶을 살기 위한 새로운 은총을 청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그분께서 보내시는 성령을 우리 가운데 가득 부어주시기를 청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제 주님의 부활을 지나 제대 위의 부활의 부활초도 이렇게 치워지고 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부활의 삶은 단지 부활 시기인 50일의 시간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어느 한순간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매일매일, 그리고 우리의 한 해 360일이라는 한 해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한평생, 우리의 전생의 삶을 넘어서서 그 영원함으로 나아가는 삶을 이 부활의 삶으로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의 승천 사건은 물리적으로 우리가 떨어지는, 우리와 분리되는 어떤 그분과 우리의 어떤 나눠짐의 사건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눈으로 보여지는 그 삶에서 이제 영원함으로 머무는 삶으로 나아감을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여 그리고 이렇게 하느님께 올리움 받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에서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성모님은 바로 그러한 예수님을 따름의 삶을 그 누구보다 탁월하게 살았기 때문에 바로 그분은 하느님의 불리움, 예수님의 불리움을 받아서 하늘에 불러 올려졌을 것이라는 믿음의 신앙을 우리 신앙에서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8월 15일이 되면은 성모 승천 대축일을 기념하는 것도 그런 의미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주님의 승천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성령 강림을 기다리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바로 예수님 당신 자신이 새로운 죽은 이들 가운데서 새롭게 되살아나시고 그리고 부활하여 이제 하늘로 올리심을 보여주심으로써 이제 우리의 삶도 이 생의 삶에서 그쳐지는 삶이 아닌 새로운 삶으로 부활하여 하느님의 오르심을 받은 것과 같이 우리도 예수님처럼 불리움 받는 그 오름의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의 제목은 루카복음의 끝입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제 복음서의 이야기는 끝이 맺어지지만 이제 제일독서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사도행전의 시작이라는 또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이야기는 끝이 났지만 사도들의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사도들의 이야기가 시작된다는 것은 예수님과 분리된 사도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예수님 안에 온전히 머물게 된 그 사도들의 이야기가 울려 퍼지게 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체험한 그 삶으로서 우리의 삶에서 더욱 진정한 기쁨을 안고 살아가는 삶으로, 예수님과 더불어서 그 영원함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살아가게 될 것임을 희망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승천 사건은 헤어짐이 아니라 진정한 만남을 위한 그 시작이면서 우리에게 그러한 은총을 살 수 있는 힘을 바로 그분께서 다시 성령으로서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제 부활의 50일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진정한 부활의 삶을 희망하면서 예수님께 새로운 은총과 희망을 청하면서 우리에게 오시는 성령을 잘 기다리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